지금 갓덕 형님 미션 주셨거든요. 치킨시 생존자만 킬당 1000개 있어요. 킬당 1000개.
뭐라고?
뭐야?
잠시만.
가뜩이 형님 아이가 더메라네.
와,
야야야야야야 미쳤어 이거 진짜 미쳤어.
이거 야, 이거 잘해야 돼.
그리고 치킨 아 그냥 킬 1등 2000개도 있다.
온다 온다.
이해했어?
이거 협심해야 된다. 치킨 먹어야 돼 같이. 두 팀. 감사합니다 형님.
형님.
같이 협력하는 미션이야. 치킨시야, 치킨시.
그러니까 치킨집 생존자 다 같이 받을 수 있다고.
치킨 해야 돼. 와, 제스 형님.
다 같이 받을 수 있다고. 뭔 말인지 알아?
이만.
그죠?
다시. 몇 명이야?
하나
하나 더 기절.
빼고 가죠.
둘 기절.
뭐야, 바뀌었어.
하나 어딨어?
하나 몰라.
확킬 냈다.
사랑해.
사랑해 얘들아.
사랑해.
사랑해.
야 공장 백업 돼?
형 왼쪽 오른쪽 우이정 우이정. 기절 오른쪽.
나이스.
아니 여기도 여기 내 발 앞에 박스.
오른쪽 하나 더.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도 하나 더 있다. 분명 맞았어.
아 필!
아니 왜?
진짜 필이야 진짜 필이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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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사장아 나부터 살려야 돼.
기절 기절.
사장아 여기 뒤에서 여기 뒤에 쏘면 돼.
세조 형.
여기 뒤에서 빵댕이에서.
알았어, 알았어. 닥쳐, 닥쳐.
오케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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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닥쳐봐, 닥쳐봐. 사랑해, 나도 형, 사랑해.
가자 가자.
나 2kill이야, 형들은.
나 3.
나 1.
1, 2, 3 4단계 좋다.
1, 2, 3.
깨박이 사투리.
아니 너 4kill인데 왜 구라치냐 개박아.
지금 안 된다.
왜 구라쳐요?
에이 새끼야.
3kill인데 뭔 소리야. 여기 있어 여기 있다.
왜 구라치냐니까.
언제 불 안 쳤어 우리가? 왜 이래 갑자기? 왜 갑자기 말들이 없어? 브리핑 해줘야 된다.
아, 진짜 브리핑 해줘야 돼, 이거. 아, 치킨시라니까, 형들?
치킨씩 킬당 1000개라고 집중하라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내 앞에 있다?
기다려봐.
발소리?
아직 안 쏠게. 아직 안 쏠게.
하지마.
쏴 마라. 쏴 마라.
쏘면 안돼 쏘면 안돼. 기다려. 붙어야 돼 최대한.
씨발, 쏘. 나 봤다.
아니 좀 아.
됐다, 형. 나 봤다. 아, 나.
닥쳐봐!
기다려. 기다려.
아, 씨발!
집안에. 사장 개발 그 집안에.
하지마.
집안에.
아, 씨발! 나 쏘면 뒤새끼!
네가 사람이야, 김성태? 쏘지 말래매.
아니 봤잖아. 바로 확킬 낼 수 있잖아.
와, 일부러 나 쏘고 있네?
아니, 이 새끼 지가 먹으려고.
아니 확실히 눕힐 수 있었잖아 나는. 너는 거기서.
나도 눕힐 수 있었는데 쏘지 말래서 안 쐈는데 자기가 쏴, 이걸?
뒤지면, 진짜 뒤질 거 같네, 왜 이렇게.
아 뭐야 얘.
아, 뭐야, 벡터맨 뭐야!
뭐야 어디야?
안 좋은데?
저 뭐야, 연주를 하는데?
아, 씨발!
아, 씨바.
개새끼들 총소리 나자마자 다 웃네.
지금 위험하다는 새끼들이 이거 씨.
치킨 못 먹으면 끝이다 진짜로.
위험한 거? 위에 돌 기절. 기절 위에 돌 기절. 붙어줘. 때려봐.
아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너무 밝아. 미친 새끼! 새끼 미끄럼틀 태웠어.
아!
폭탄.
어디? 브리핑 개새끼야. 브리핑!
아 씨발 쏘지마 개새끼야! 아 근데 오우 씨. 나있다 나있다 나있다. 뭐야 이 새끼 뭐야. 아 씨발. 거기 라이언 일병 해야겠다.
나 몇 킬이야?
나 3.
저 새끼 뭐 아까부터 3kill이래.
몰아치지 마 좀. 아.
아 씨발.
아, 제발, 제발.
올라가줘야 돼. 오 나이스야.
한 명 선착순. 분명히 말했어.
나.
나
길리 형제, 길리 형제, 길리 형제.
분명히 말했어.
이 새끼 버려. 이 새끼 느려.
의리 지켜, 의리 지켜.
이 새끼 느려. 이 새끼 느려.
길리 형제, 길리 형제, 의리 지켜.
선착순이야, 선착순이야.
이 새끼 느려. 이 새끼 느려.
의리 지켜, 의리.
이 새끼 느려. 가.
의리 지켜. 야, 이 개새끼들아.
출발 출발.
날 치고 가, 날 치고 가.
출발.
진짜 치고 가네, 미친 새끼.
보급 반대편에 떨어졌다.
아니 뒤에 한 마리 있을 텐. 브리핑해. 어디야? 브리핑. 와 씨발. 같이 하자.
욕심 부리지 마. 여기 딱 저기 보이지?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쏜다고 이거? 어? 형 욕심 부린다? 왜 붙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아, 여기야.
아씨.
개새끼!
갈게요.
이런
<laughs> 꼴마대요, 꼴마. 왜 먼저 싸? 그니까, 어?
어, 뭐야. 여기 위에서 쏜다.
깨로. 깨로. 잡아내. 오케이.
도로 건넌다.
아, 씨발.
보인다.
아, 나한테 피 없이 쏠렸다. 좆됐다.
도로 한 명 건넜어. 나이스.
아, 씨발. 아, 바로 레이저 꽂는 거야. 그냥 얄짤 없어. 나이스. 치킨만 먹으면 돼. 진짜, 진짜 이제 나 이제 행복해.
죽으면 서로 살려주기다.
진짜 약.
죽으면 서로 살려주기야.
오케이.
약속해!
아야, 그거.
세 명.
약속해!
약속해, 약속해. 아, 씨발, 뭐야?
와, 이 새끼 뭐야.
야, 이 새끼야, 뭐야?
와, 개소름 돋 새끼. 와, 개소름.
이 새끼 뭐야?
새끼.
이게 뭐야, 와, 씨.
와, 이 미친 새끼.
이 새끼네 이거.
개소름. 형, 내가 형들 구했다. 이 새끼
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뒤에서 형 야리고 있었어. 와, 뭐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어, <laughs> 이 미친 자식.
어, 씨발.
잠깐만. 잘못 봤나? 아니, 이게 안 보일 수. 뭐해, 개새끼야, 브리핑해.
브리핑해, 브리핑.
아, 이 새끼. 아, 제발, 제발, 나 씨발, 12,000원.
아, 개새끼.
12,000원, 제발.
아!
연막이야.
아!
아, 개새끼.
연막이야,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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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두 명 남았어, 두 명.
짜증나.
진짜 120만 원이야. 나 120만 원.
야, 살렸다, 살렸다. 개박아.
같이 하자.
연막, 연막, 연막.
나 살렸지. 봤지?
야.
봤지? 살렸다.
고맙다. 브리핑 개새끼.
하나 기절.
라사나.
50방향, 50방향.
어디, 어디, 어디?
50방향 50.
라스트 도대.
저기서 기절시켰어.
저기가 한두 군데 개새끼야. 저기가 어딘데?
50, 50, 애니, 돌.
사장, 사장, 사장.
야야야야!
나다!
나이스. 야, 3명 정도 몇 킬이야?
와, 이거를!
야, 이거 그래도 아
깨박이 몇 킬이야? 깨박이 몇 킬이야?
몇 킬이야?
나 11kill, 나 11kill.
나이다 12 킬. 나이다 나이다 나이스.
아, 그래도 11,000개다.
에이 나이스.
야, 그래도 11,000개야.
핫도그 형님 이거 너무 너무 우리가 양심 없이 한 거 아니야? 100만 개.
강덕이 형님! <coughs>
미션품 감사합니다.
온다, 온다.
100만 형님 1000개.
우리 킹덕이 형님 11,000개!
따라요. 100만 형님 감사합니다 진짜. 아 이거.